안녕하세요, 청남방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캐릭터는 쌍오심 잡밥입니다. 이름이 쌍오심 잡밥인 이유는 스왑으로 쌍오심을 사용하고 있고요. 삥바바도 전통바바도 아니기 때문에 잡밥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제가 이 캐릭터를 만든 이유는 이번 시즌 제 목표가 모든 룬을 직득하는 건데, 원래 삥바바가 룬을 잘 먹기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도박이 필요 없기 때문에 삥은 전부 다 포기하고 오직 대위해를 빨리 잡고 쌍오심으로 매찬을 올려서 find를 빨리 함으로써 룬 직득에만 집중하기 위해서 만든 세팅입니다. 그럼 아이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무기 같은 경우는 쌍고네를 사용하고 있고요. 뚜껑 같은 경우에는 슬가에다가 참룬작을 해서 빈결을 방지했습니다. 목걸이는 초승달을 껴서 마읍을 땡겼고요. 갑바는 수수께끼를 꼈고, 장갑 같은 경우는 안수를 착용해서 압축피를 확보한 다음 대위해를 빨리 잡기 위해 착용했습니다. 한쪽 반지는 나겔링 반지로 그래도 매찬을 조금 땡겨서 득템을 하려고 했고요. 벨트도 마찬가지로 공속은 필요 없는데 매찬을 위해서 금박허리띠를 착용했습니다. 나머지 반지는 외성을 껴서 안정성을 좀 확보했고요. 신발 같은 경우도 배추를 껴서 매찬을 좀 확보했습니다. 스왑으로는 쌍오심 바바니까 당연히 쌍오심을 꼈고요. 이 쌍오심만으로도 패캐를 80을 확보해서 10프레임이 나오도록 세팅을 했습니다. 인벤토리를 보시면 바바 횃불, 애니참, 그리고 기드참, 어레 피참을 2개 꼈고요. 나머지는 매찬이나 맥 어레를 조금씩 올려줬습니다. 용병 같은 경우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용병 같은 경우는 트라빈컬에 가면은 너무 쉽게 죽기 때문에 살리는 게 오히려 시간 낭비가 되더라고요. 그럼 바로 스킬로 넘어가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투기술에서 휘린드를 마스터해줬고요. 광폭화는 물리면역 대위해를 잡기 위해 하나만 찍어줬습니다. 전투숙련 같은 경우에는 칼을 쓰고 있기 때문에 칼 숙련을 마스터했고, 패시브 스킬인 지구력 증가, 속도 증가, 철갑 피부, 타고난 저항을 하나씩 찍었는데 all skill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패시브 스킬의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습니다. 함성 같은 경우는 전투 지시를 마스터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find를 찍다가 find가 더 이상 퍼센트가 올라가지 않을 때부터 물약 발견을 계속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냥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대위와 조우하기 전에 함성을 외쳐줍니다. 그리고 텔레포트를 사용해서 빠르게 이동해주고 스왑하고 휘린드를 돌아주는 거예요. 아마 대위해가 진짜 금방 순삭이 될 겁니다. 자, 순삭을 시키고 물리면역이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광폭화 사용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자, 다 잡았고, 이 친구는 물리면역이 아닌데 이 친구가 만약에 물리면역이라면 요 광폭화를 왼쪽 마우스에 설정해서 톡 톡 톡 때려주면 됩니다. 아, 얘도 물리면역 아니구나. 얘도 잡아주고요, 광폭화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쌍오심을 채용하게 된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스왑을 해서 쌍오심으로 바꿔주시고요. 여기 find를 오른쪽 마우스를 설정했거든요. 오른쪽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빙빙 마우스를 돌려주시면 이렇게 엄청난 속도로 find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대위를 쉽게 잡고 파인드를 빠르게 함으로써 룬 득을 최대한 빠르고 많이 할 수 있게 만든 쌍오심 잡밥이었습니다. 층빠!